집에 가고 싶은 것 같아.
우리 유튜버예요.
오.
우리 모두 예지합시다.
구독과 좋아요 해주세요.
알림 설정. <laughs>
와, 진짜 좋다.
이거 초점 바로 잡혀서 좋아요, 초점.
오. 음. 원래 색깔이 이런가? 오. 이거 완전 유튜버 그거라던데 진짜.
그러니까요. 엄청 어둡게 나오네.
별 수 없지.
저랑? 응. 근데 아니야. 안 만나. 언니랑? 저랑 안 만나고?
집 맛집. 아, 근데 이거 먹으면 소주 먹고 싶은데.
아, 술 끊었는데. 그때부터 계속 안 먹고 있어요, 술.
근데 어떻게 그러지?
오. 이게, 이게 진리거든. <laughs> 죽인다, 죽인다. 와. 이거거든.
이거거든.
오.
너무 뭐가 없나?
유튜버다. <laughs> 유튜버다, 유튜버다. 맛있겠다. 출연할래요.
아, 어, 우와, 아, 신기하다.
얘는 목이 늘어나진 않아요.
제, 제 유튜브명은 납작만두예요.
왜 납작 만두죠?
제 얼굴이 여기 납작해가지고 뒤통수가. <laughs> 뒤통수가 납작해서 납작만두.
뒤통수가 납작해서 납작만두인 납작만두 채널에 놀러 오실 분들은 구독과 좋아요, 알림 설정까지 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
아, 얼굴 뜨거워질 것 같아.
구독과 좋아요, 알림 설정 같이 있으면 안 쪽팔려요.
아, 근데 이거 되게 귀엽다, 색깔이.
오늘 처음 써봐요.
<clears throat> 아, 되게 괜찮은데?
그러니까.
아, 근데 이거 진짜 좋아 보인다. 아, 나도 사고 싶다.
우리는 이제 밥 먹고 카페에 갑니다. 오! <laughs> 이게 다예요, 리액션?
아, 어떡해.
아니, 너무 초보 유튜버.
<laughs> 아, 아직 이제 채널 개설도 안 했다고.
난 그래도 나름 이 년 차거든.
아, 채널 개설만 했어, 채널 개설만.
채널 개설만 하는 완전 응애 유튜버네요. 지금 문 연 거 맞겠지?
아, 예, 예.
들어가 보겠습니다.
아홉 시까지 한대. 어, 내 방 가는 건가? 아, 내 자신 너무 싫어.
소감이 어떠세요? 왜요?
<laughs> 너무 오글거려요, 내 자신이 지금. 때리고 싶어.
근데 난 이거 찍고 나서 편집하고 나서 항상 보내주니까 모자이크 해달라고 하는 부분 있으면 말해요.
네. 아, 오케이, 오케이, 알겠어.
나 항상 물어보거든요. 예쁜 카페.
와, 진짜 좋다. 다르다.
예쁘다 진짜.
뭔가 다르다.
아이폰, 아이폰으로 바꾸고 싶네요. 그렇지만 난 카메라를 샀으니까 더 이상 기계는 없어.
원래 카메라는 두 대여야 돼요.
<laughs> 인정하는 부분입니다.
진짜 너무 좋은데? 뭐야, 왜 안 돼?
줌.
아, 되고 있구나. <gasps> 대박.
나 이제 서울살이 끝난다고.
아, 일주일 남았어.
일주일 남았다고. 초점 진짜 잘 잡히죠?
봐봐요, 다시 해봐요. 와, 진짜 좋다. 아니, 근데 캐논은 제가 지금 가지고 있는 카메라가 캐논이란 말이에요. 근데 오늘 팔았어요.
개떡같아.
오늘 팔았는데 진짜 막 못 잡아.
개떡같아. 캐논 개떡같아. 나도 캐논이지만 캐논 있지만 개떡같아.
아니, 그래서 그 마크 투랑 쓰리가 캐논 거잖아요.
근데 마크 쓰리가 초점이 진짜 안 잡힌대요.
아, 진짜요?
그래서 내가 이거 샀거든요.
그니까 이게 결국에는 조금 괜찮은 것 중에 살려고 하면은 결국 답은 이건데 이건 너무 비싸고.
그니까. 와, 초점 바로 잡혀.
아우.
와우, 질질 흐르는. <laughs>
음. 음.
드셔보십시오, 얼른.
네.
아, 맛있겠다.